창세기100문백답 76번째 시간, 창조에 대한 다양한 해석 10번째, 삼위일체 하나님 제1부 삼위로 계시는 하나님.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알림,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김홍석입니다. 오늘은 삼위일체 하나님의 의미와 삼위로 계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오직 한 분 하나님. 그런데 창세기 1장 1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네, 그 하나님 엘로힘은 복수명사라고 하는 사실 알고 계시죠? 예, 그리고 하나님께서 뭐라 그러십니까? 자, 우리가 우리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들자. 우리. 또 이들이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와 같이 되었다. 우리. 또 바벨탑 사건 때도 자, 우리가 내려가서 우리. 그죠? 예. 그 다음에 이사야 6장 8절에서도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하나님께서는 복수로 이렇게 표현하시는 부분이 가끔 있고요. 전도서 12장에서도 또 이사야 54장 5절에서도 마찬가지고요. 복수형이 가끔 나타납니다. 그 다음에 시편 45편 6절 7절 말씀을 보면 여기서는요, 아들도 하나님이시고 하나님 곧 주님의 하나님, 아버지도 하나님이시고 아버지 하나님과 아들 하나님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창조주에 관한 말씀들을 보면요, 고린도전서 8장 6절은 한 하나님 곧 아버지가 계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났고 만물은 성부 하나님으로부터 났다고 말씀하고요. 또 요한복음 1장 3절에서는 만물이 누구에게서 말미암았다? 그로 말미암았다. 말씀으로 말미암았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았다고 말씀해요. 또 고린도서 8장 6절에서 이어지는 말씀 보면 또한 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니 만물이 그로 말미암고 우리도 그로 말미암아 있느니라. 아, 예수님으로 말미암아서 만유가 창조되었다, 이렇게 말씀하거든요. 골로새서도 마찬가지고요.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었다. 여기서 그는 예수님을 의미하죠. 자, 창세기 1장 2절에는 보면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깊음이 흑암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성령 하나님이 등장하죠. 욥기 26장 13절 보면 그의 입김으로 하늘을 맑게 하시며, 그의 입김은 루아흐거든요. 개역 성경에서는 그래서 그의 그 신으로라고 번역했었습니다. 킹제임스도 by Spirit, 성령으로라고 번역하고 있고요. 루아흐는 1장 2절에 루아흐 엘로힘, 그 같은 단어거든요. 그 다음에 욥기 33장 4절 하나님의 영이 나를 지으셨고 전능자의 기운이 나를 살리신다. 성령께서 나를 지으셨고 생명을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104편 30절에도 주의 영을 보내어 그들을 창조해서, 아, 성령 하나님께서 창조주이시구나.
이사야 40장에서도요, 여호와의 영이 창조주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께서 만유를 창조하셨다. 자, 그럼 창세기 1장 1절에 태초 하나님의 천지를 창조하신 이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예, 복수 하나님이라고 표현했죠. 예, 성부 하나님께서 창조주이시고 성자 하나님께서 창조주이시고 성령 하나님께서도 창조주이십니다. 예, 삼위일체 하나님이란 뭐냐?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동일한 인격이 아니시나, 그래서 삼위이시나 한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예, 삼위일체의 일곱 가지 진리는요. 자, 성부는 하나님이시다. 성자는 하나님이시다. 성령은 하나님이시다. 성부는 성자가 아니시다. 성부는 성령이 아니시다. 예, 성자는 성령이 아니시다. 그런데 오직 한 분 하나님이 계신다. 이것이 삼위일체의 일곱 가지 진리라고 말합니다. 예, 성부는 성자가 아니고 성자는 성령이 아니시죠. 그렇기 때문에 삼위로 계시는 것이고요. 그런데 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일체라고 말합니다. 자, 우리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표현 속에는요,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시다. 또 이분은 주님 하나님이시다라는 거거든요. 그리스도로 오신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신앙 고백을 담고 있죠. 이것이 바로 기독교 신앙의 정체성이죠. 예. 그러니까 삼위일체 하나님 교리는요, 기독교 교리의 정체성입니다. 유대교는 뭐가 다릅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이 아니다, 선지자다라고 말하죠. 회교도들도 구약 성경 비슷한 쿠란을 사용하지만 그들도 예수님은 하나님이 아니다, 선지자다라고 말합니다. 우리 기독교의 정체성은 바로 삼위일체 하나님 교리에 있다는 겁니다. 삼위일체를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이종성 교수님이 그 삼위일체론이라고 하는 저서에서 제가 발췌를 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시해 주신 만큼만 알 수 있다. 그 계시는 삼위일체적으로 계시되었다. 삼위일체론적 계시에 의존하지 않고는 하나님에 대한 신앙도 하나님에 대한 신학도 인간의 구원에 대한 희망도 불가능하다. 기독교의 교리는 이성적인 지식과 믿음을 통하여 연구된다. 믿음을 통하여 연구된다. 이성만으로 이해하지 못하는 부분들이 많이 있다는 거죠. 이것이 삼위일체에 대한 이해. 우리는 반드시 삼위일체를 이해해야만 한다. 이해가 불가하다 하더라도 이해해야만 한다는 겁니다. 모순적이지만 성경은 우리에게 이걸 말씀하고 있죠. 우리 삶 속에서 삼위일체 교리는 사실은 자연스럽게 적용되어 오고 있습니다. 목사님께서 예배 마치고 축도하시잖아요. 뭐라 그럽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렇게 하시잖아요.
거기에 어떻습니까? 한 분이 아니시고 세 분의 축복하심이 있죠. 이 세 분의 축복 안에서 우리는 평화와 희망 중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 17장, 요한복음 17장 3절에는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아는 것이고요. 또 뿐만 아니라 14장 16절에서는 내가 아버지께 구했으니 그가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이 말씀은 우리가 살아가는 이생의 삶 동안에 어떻게 해요? 보혜사 성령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보호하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은 영생에 대한 보장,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뿐만이 아니라 이 생에서 성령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을 따라서 삼위일체 하나님으로부터 보호를 받고 있는 것이죠. 삼위일체 교리의 난점, 우리를 어렵게 하는 것은 이거죠. 예수님은 마리아에게서 나셨다. 육신을 입고 오셨다는 사실. 그래서 성부와는 다르지 않는가라고, 어떻게 일체가 될 수 있는가라고 하는 어떤 의아함이 있고요. 또 성부와 성자라는 표현 자체에서 어떻게 아버지와 아들 이 관계는 어떻게 이걸 동일시할 수 있겠는가. 성부 하나님이 좀 더 크신 것처럼 우리가 느껴지게 되죠. 이 단어 자체가요. 성부께서 성자에게 내가 너를 낳았다고 말씀하시잖아요. 성자께서는 성부로부터 보내심을 받았다. 이런 표현들이 우리를 일체로 느끼기 어렵게 만든다는 겁니다. 그래서 생기는 오해들, 많은 오해들이 있습니다. 이 오해들을 살피는 것은요, 올바른 이해를 위해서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10가지로 간략하게 추려봤습니다. 그리스도의 선재를 부정하거나 신성을 배제하거나 인성만 인정해서는 안 된다. 물질은 악하기 때문에 물질 세계를 지으신 여호와는 저급한 신이다라고 하는 주장이 있는데 이건 잘못된 것이다. 하나님의 세 양태, 이것도 잘못된 것이다. 일위로 계신 것이 아니고 삼위로 계신 하나님이시다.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악한 인간의 몸을 입지 않으신다. 그래서 가현 아니냐? 그게 아니다 하는 거죠. 완전한 인간으로 오셨다. 성자께서 복종하시는 성부는 성자보다 우월하시지 않느냐? 성자는 최고의 피조된 존재이고 동일 본질이 아니라 유사 본질 아니냐? 이게 틀렸다 하는 거죠. 아리우스주의라고 말합니다. 성자의 완전한 인성을 부인해서도 안 되고 선하신 하나님께서 악한 인간의 본성을 가질 수 없다라고 주장해서도 안 된다. 그리스도께서는 두 본성과 두 인격을 가지신 것이 아니다. 한 인격을 가지셨다. 그리고 두 본성을 가지셨죠. 인성과 신성. 그리스도의 신성과 인성이 결합된 하나의 제3본성을 가지게 된 것이 아니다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신성을 부인해서도 안 되고 성령의 신성과 인격성을 부인해서도 안 된다. 한 하나님 안에 세 위격이 아니라 세 분의 하나님이 계신다라고 해서도 안 된다는 겁니다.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위격들 간의 분명한 구분을 말씀하고 있죠. 시편 2편 2절에서 보면요, 세상의 군왕들이 났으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여호와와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며, 여호와 하나님이 계시고 아들 하나님, 성자 하나님이 분명히 계시죠. 예, 각각 존재하고 계신다. 시편 2편 6절에 7절에 내가 나의 왕을, 그 성부 하나님께서 성자 하나님을, 이런 말씀이죠. 또 여기 7절에서 내가라고 하는 것은 성자 하나님이신데요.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어떻게 해요? 각각의 위격으로 계시죠. 분명히 위격들이 각각 존재하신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히브리서도 마찬가지고요. 이 아들이 있고 지극히 크신 이 우편에 앉으셨다. 그러니까 지극히 크신 분이 앉아 계시고 그 우편에 성자 하나님이 앉으셨다는 거죠. 이게 위격에 분명한 구분이 있죠. 각각의 위격의 표현들을 보면요, 또 거듭남에 관련해서 요한복음 1장에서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여기서는 어떻게 성자 하나님이고요. 13절에서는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다. 여기 성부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라고 말씀하고요. 3장 5절에서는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는 거죠. 자, 이 삼위의 위격이 각각 구분되어서 표현되고 있습니다. 우리의 거듭남에 관련해서 말씀하실 때도요. 근데 각각의 위격이 삼위로서 동등하심을 나타내는 표현들도 있는데 에베소서 1장 말씀이 그렇습니다. 1장 3절에서 6절 말씀에 보면 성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우리를 창세전에 택하시고 아들들이 되게 하셨다고 말씀하시는데, 이어지는 7절 12절 말씀에서는요, 우리는 성자 하나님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죄사함을 받았다고 말씀하고, 13절 14절 이어지는 말씀에서 우리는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다고 말씀하시잖아요. 우리가 구원을 받는 데 있어서 어떻게 해요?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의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어떤 일하심이 있는 거죠. 그러면서 이 일하심이 어떻게 해요? 다 동등하게 우리에게 작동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세례를 명하실 때도 뭐라 그러셨습니까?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어라. 이 말씀 가운데서 어떻게 각각의 위격이 계시면서 동등하시다는 뉘앙스를 우리에게 줍니다. 성경의 마지막 당부의 말씀, 계시록이죠. 계시록 22장 말씀에 보면 16절에 나 예수는 이라고 시작하면서 17절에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18절에 성부 하나님께서 더하실 것이요, 20절에 넘어가면 이것들을 정하신 이가 성자 하나님이시다. 그러면서 곧 속히 오리라고 말씀하신다. 창세기 1장 1절에서 하나님이 태초를 천지를 창조하셨다. 2절에서 보면 어떻게 해요? 성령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이 수면에 운행하셨다. 그러면 3절에 하나님이 이르시되 말씀이 등장하잖아요. 그것처럼 성경의 마지막 부분 22장에서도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등장하십니다. 서술 구조로 보면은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삼위로 각각 계시면서 동등하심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삼위 하나님의 협력은요, 특히 창조의 말씀에서 잘 드러나는데, 앞에서 살펴본 고린도전서 8장 6절 말씀에서는요, 성부 하나님은 창조 사역을 시작하시고 주도하시고 주관하신다. 요한복음 1장 3절 말씀에 이르러서는요, 성자 하나님은 성부의 수단으로서 성부께 복종하시는 가운데 만유를 창조하셨다라고 말씀하고요. 또 창세기 1장 2절로부터 욥기, 시편, 이사야서에 이르는 말씀들에서는요, 성령 하나님은 만유를 창조하시는 일에 참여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들을 종합적으로 보면 각각의 위격은 창조하는 데 있어서 분담이 아니라 협력 속에서 사역을 행하셨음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삼위일체 교리는 기독교의 핵심입니다. 이해하기 어렵고 어쩌면 이해가 불가할 수도 있지만 완전한 이해가 불가하다 하더라도요, 이것은 분명히 기독교의 중요한 정통 교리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 노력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은 하나이신 하나님께서 삼위로 존재하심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일체 하나님을 중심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